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컴배울래 디지털 배움터 한PD입니다. 오늘 다빈치리졸브 새로운 버전이 나왔을 경우에 이제 그런 정보를 접하게 됐을 때 그 새로운 버전을 다운로드해서 설치하거나 또 기존에 작업하던 다빈치 리졸브에서 업데이트해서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다빈치 리졸브를 실행해서 처음으로 접하는 UI라고 할까요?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정확히 모르시고 접근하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제가 오늘 그 부분을 좀 살짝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빈치 리졸브를 실행을 하기 전에 먼저 사이트에 접속을 해서 새로운 버전을 찾는 방법, 그걸 알려드릴게요. 사이트에 접속해서 다운로드 받는 게 아무래도 최신 버전이겠죠. 이곳에 블랙매직 디자인을 검색합니다. 네, 여기 검색을 했던 지난 페이지가 있으니까 이렇게, 그러면 여기 블랙매직 디자인이라고 공식 사이트가 보입니다. 이를 클릭해요. 여기에서 제품 소개를 먼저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다빈치 리졸브와 퓨전 소프트웨어 여기가 있어요. 얘를 클릭합니다. 아래쪽에 보시면은 여기 다빈치리졸브 무료 버전이 있고, 여러분들 이거 하실 때 이거 헷갈려서 이 유료 버전, 스튜디오 버전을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해 놓고 키를 요구한다고 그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 무료 버전은 절대로 키를 요구하지 않아요. 인증 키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거 아니에요. 이겁니다. 무료 버전. 일단은 한번 얘를 한번 눌러 볼게요. 이렇게 들어왔다면 이제 여기 지금 다운로드, 뭐 이쪽에 더 읽어보실 거 있으면 읽어보시면 돼요. 최신 버전이 17.22가 최신 버전이에요. 자, 이게 지금 다운로드 한번 눌러볼게요. 그럼 여기에 이게 나오죠. 자신에 맞는 OS를 선택합니다. 윈도우 누르시면은 이런 정보를 꼭 입력을 하셔야 돼요. 저는 이미 다운로드 받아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는 입력하지 않겠습니다. 다 입력하시고 여기 등록 다운로드 하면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를 하셔도 되고, 예, 다빈치 리졸브를 실행하니까 이제 이런 화면이 처음에 만나죠. 이런 화면을 만날 수 있죠. 여기에는 기존에 사용하던 프로젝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목 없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거고, 여기는 이제 new 폴더를 생성하기도 하고 그 폴더에 이제 이런 프로젝트를 넣을 수도 있고, 그리고 프로젝트를 선택하고 오픈하면은 얘가 이 해당 프로젝트가 열리기도 하고, 그리고 new project를 딱 하면 여기다 이름을 지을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놓고 create 누르면은 이게 이제 정식으로 다빈치 리졸브 편집할 수 있는 화면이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그 업데이트가 있나 없나 확인을 할 때는, 저는 예전에 이 프로그램을 실행했을 때 업데이트 안내가 떴기 때문에 이제 아, 새로운 업데이트 파일이 나왔구나 그렇게 알 수 있었죠. 자, 여기 보시면은 Check for Update가 있어요. 얘를 누르면은 보세요. Update Available, 이거 뭐, <laughs> 아, 이거 바로 읽기도 힘드네요. 아무튼 새로운 버전이 이제 가능하다 이거죠. 다빈치리졸브 17.22. 예. 얘를 다운로드 하면은 다운로드가 진행이 돼요. 이 skip은 이제 그냥 지나가고 하는 거죠. 다운로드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저는 이미 다운로드가 하나 돼 있긴 한데 용량이 2. 몇 기가더라고요. 다운로드 이러면 이렇게 사이트로 갑니다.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가 돼요. 벌써 여기 저는 이미 다운로드가 돼 있기 때문에 여기 1이라고 가로가 쳐서 보여지죠? 이미 다운로드가 돼 있어요. 자, 다운로드가 완료가 됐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폴더에서 표시가 있죠. 그러면 이 파일이 다운로드가 된 폴더를 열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열려 있죠. 요게 먼저 받은 거고, 요게 지금 받은 거예요. 2.4기가가 되네요. 그죠? 자, 이게 압축 파일이기 때문에 이 압축을 풀어야 됩니다. 어떤 압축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는지는 이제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압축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면 돼요. 저는 여기 현재 RGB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얘를 더블 클릭해서 실행하겠습니다. 자, 압축 풀기 확인. 자, 여기 이렇게 압축이 풀린 폴더가 생성이 됐죠. 자, 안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이건 통으로 된 파일이에요. 그냥 더블 클릭하면은 여기에 뭐 업데이트 되는 게 아니라 이거 완전히 새로 설치되는 거예요. 일단은 다빈치 리졸브가 실행이 된 상태인데 그래도 한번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이거 원래는 꺼놓고 하는 게 좋아요. 어차피 다시 설치하는 거기 때문에. 자, 얘를 더블 클릭해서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압축을 푸는 중이에요. 잠시 기다리시면은, 자, 이렇게 확인된 게시자 블랙매직 디자인 뭐 어쩌고 저쩌고 해서 이거를 이제 이 컴퓨터에서 얘를 실행할 수 있도록 허용하겠냐? 당연히 허용을 해야 되겠죠. 예. 자, 이게 다빈치 컨트롤 패널하고 다빈치리졸브 17.22 어쩌저쩌고 이가 있죠. 자, install을 누릅니다. 예, 지금 뭔가 탐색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아직도 메뉴가, 예, 이제 됐죠. 자, 이제 next를 눌러서 설치를 진행합니다.
여기 체크를 하고 라이센스에 관련된 거를 동의하는 거죠. 동의하고 Next. 설치되는 위치는 C 드라이브 Program Files의 Blackmagic Design 그리고 다빈치 리졸브 폴더에 저장됩니다. 위치를 변경하고 싶으면 여기서 Change를 눌러서 바꾸시면 돼요. 저는 그냥 그대로 C 드라이브에서 설치하는 게 가장 적합하니까 Next, Install. 예, 지금 다빈치 리졸브가 실행이 돼 있으니까 이거를 이제 다시 시작한다는 얘기죠. 예, 이번 다빈치 리졸브를 닫지 않고 하겠다는 거죠. 그죠? 예, 정확한 해석은 <laughs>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자, 이렇게 해서 OK 누르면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원래대로라면 다빈치 리졸브를 끈 상태에서 하는 게 정석이에요. 자, 지금 다빈치 리졸브 꺼졌습니다. 그죠? 경고가 떴네요. 이렇게 그냥 다빈치 리졸브를 실행을 해놓고 이렇게 설치를 하니까 이런 문제가 뜨는 것 같아요. 제가 영어가 깊이가 없어 가지고 이걸 정확히 해석을 잘 못하겠어요. 일단 한번 그냥 OK 눌러 볼게요. 예, 지금 기존에 다빈치 리졸브를 지금 지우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단축키 같은 거 이런 거 다 지우고 있죠. 일단 한번 그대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설치하고 난 후에 자꾸 오작동이 되고 설치가 잘 안 되고 이런 것 때문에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저는 그렇게 오류가 생긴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자꾸 그런 질문이 올라와서 저도 한번 이렇게 직접 다시 한번 설치해 보는 거예요. 저는 굉장히 많이 설치를 해봤거든요. 버전이 새로 올 때마다 설치를 했어요. 자, 예, 설치가 완료가 됐죠. 자, Finish. Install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럼 얘를 닫고 다빈치 리졸브를 실행을 해 볼게요. 여기에 다빈치 리졸브가 여기 넣어놨는데 얘는 사라졌습니다. 그죠? 네, 제가 다빈치 리졸브 새로 설치된 실행 바로가기를 다시 여기다가 꽂아 놨습니다. 얘를 한번 실행을 해 볼게요. 정상 작동되는지. 자, 실행. 자, 이렇게 지금까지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예전에 작업했던 프로젝트 그대로 다 들어왔고 정상적으로 작동이 돼요. 요거 아까 우리 프로젝트 만들었다가 그냥 빈 프로젝트로 마친 그 프로젝트도 그대로 다 보입니다. 얘를 선택하고 오픈, 이렇게 열려요. 정상적으로 문제가 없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공간이 있는데, 여기 이제 진짜 그 미디어들을 불러오기만 하는 곳, 불러와서 짧게 원하는 부분만 만들어서 이렇게 저장하는 그런 공간이고, 여기는 이제 컷 편집만 위주로 컷, 컷, 컷 하는 잘라내는 작업, 주가 그거 그런 일만 하는 곳이에요. 여기는 거의 잘 안 씁니다. 사실은 저는 여기서 모든 작업을 다 해요. 우리한테 이제 제일 익숙한 부분이죠. 여기 이렇게 미디어 풀일 때는 미디어 파일들을 불러오는 곳이고, effect library는 이제 뭐 효과라든가 타이틀, transition 이런 걸 볼 수 있는 것이에요. 이렇게 미리 보기가 살짝 되죠. 여기가 이제 미리 보기 화면, 여기가 timeline. 여기에 비디오 파일을 하나 살짝 하나 불러와 볼까요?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이용해서 import media, 미디어에 다빈치 리졸브에서 영상, 자, 요거 하나 불러와 볼게요 그냥. 자, 요거는 이제 지금 불러오려고 하는 그 비디오와 여기 기존에 설정된 비디오의 frame rate가 다르다. 그래서 어떻게 하겠냐, 프로젝트를 바꾸겠냐. 영상에 있는 고유의 프레임을 그대로 쓰려면은 당연히 바꿔야 돼요, 영상에 맞게. 근데 아, 나는 프로젝트 세팅한 대로 그냥 영상을 불러드리겠어 할 때는 don't change 하시면 됩니다. 자, change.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불러오면은 여기 미리 보기가 되죠. 그죠? 여기 갑자기 왜 비디오 파일 하나를 불러왔는데 왜 여기 두 개가 있냐 이렇게 또 의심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거는 여기 timeline이라는 거예요. 여기에 이렇게 불러 들어오는 순간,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지우고 얘도 지울게요. Delete. 자, 여기 이게 방금 전에 불러 들어온 파일이고, 얘를 여기 끌어 들어오는 순간 timeline에 이렇게 생깁니다. 시청자 여러분, 채널 N 디지털 배움터 컴배울래 한PD입니다. 네, 이렇게 재생해 보면 이쪽에 미리 보기, 이쪽에 이제 inspect하고 이 안 보인다, 아무것도 없다, 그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어디에 있냐면 여기에 workspace를 보시면은 딱 눌러 보세요. 그러면 여기에 show page라고 있어요. 요 show page에 보면은 media, cut, edit, fusion, color, fairlight, deliver 이거 있죠. 요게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이거 똑같죠? 여기 내용하고 똑같죠? 만약에 미디어 체크가 해제된다면 어떻게 되나 보시겠습니다. 자, 없어졌죠? 이거 다 한번 지워 볼게요. show page에서 cut 없애고, show page에서 edit 없애고, edit는 현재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사라지진 않네요. 자, show에서 컬러를 없애볼게요. 이렇게 만약에 내가 fairlight를 하고 있다면 edit 화면이 사라지죠. 그죠? Deliver에서도 edit 화면이 사라지죠. 자, 지금 여기서 이제 이렇게 놓으면은 작업을 하기가 불편해요. 여기 들어가서 하나씩 열어야 되니까 저는 여기 쫙 깔아놓고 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다시 다 살려 놓을게요. 자, 미디어도 살려놓고 컷도 살려놓고, 컷은 많이는 안 쓰는데 그래도 그냥 살려놓겠습니다. 여기 edit 당연히 제일 중요한 거, 그리고 퓨전도 살려놓고 이렇게 해서 컬러도 살려놓고, 이러면은 이제 정상적으로 다 보이는 거예요. 이 부분을 얼마 전에도 질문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은 그래도 다행히 스스로 해결을 하셨더라고요. <laughs> 제가 이 강좌를 먼저 좀 찍었으면은 빨리 도움이 되셨을 텐데, 아무튼 이 부분이 이렇게 다루시면 될 것 같아요. 메타데이터죠. 여기에 믹서, 데이터, 여기 이제 inspector는 뭐냐면 이 영상을 어떤 뭐 줌을 한다거나 위치를 변경한다거나 뭐 잘라낸다거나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잘라낸다거나 이렇게 어떤 효과를 넣을 수 있는 뭐 합성을 한다거나 속도를 조절한다거나 어떤 영상의 흔들림을 잡아주는 stabilization을 한다거나 이렇게 이런 걸 할 때 이제 inspector에 있어요. 여기에도 뭐 다양한 이제 뭐 여기에 어떤 이펙트를 넣었을 땐 또 이게 활성화되고 거기에 또 상세한 또 메뉴들을 만날 수 있고, 어쨌든 그런 부분이 이곳에 있어요. 항상 위치를 대충이라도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시청자분들께서 가끔 물어보는 그 질문 사항에 대해서 하나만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 부분 이쪽에 작업 탭, 요 페이지, 각자 우리는 이거를 한번 누를 때마다 해당 관련된 그 작업 페이지를 열어 보이는데요. 보통 우리는 주로 여기서 edit 페이지에서 이제 작업을 하고, 여기에서는 미디어를 import하고 살짝 다듬어서 불러들이는 그런 기능이 이제 미디어에 있고, 여기는 이제 컷 편집만 한다고 말씀드렸죠. 여기는 주로 이루어지는 것이고, 여기 이제 퓨전이라고 그래서 이제 특수효과, 이펙트, 그러니까 애프터 이펙트 같은 그런 부분을 다루는 거예요. 여기는 좀 난이도가 있는 것이라 지금 그 초보들 사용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다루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저도 이 부분은 많이 다뤄보질 않았기 때문에 현재 그다지 그렇게 깊이 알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여기 칼라는 이제 color grading 요런 거는 이제 아까 요 퓨전보다는 좀 간단합니다. 그래도 좀 처음 접할 때는 좀 어려움이 있어요. 근데 하시다 보면 다 됩니다. 여기도 나중에 이제 다 달아볼 거예요. Fairlight는 이제 오디오를 다루는 곳이에요. 그리고 이제 deliver는 우리가 지금까지 편집했던 작업을 하나의 비디오로 내보낼 때 다양한 기능들, 이 부분은 디지털 비디오 이미지에 대한 그 자세한 사항들을 기초 정보를 알고 계셔야 여기 설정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기초 공부를 먼저 하고 오십시오. 이전 강좌에 있으니까. 여기 믹서가 이렇게 들어왔는데 저는 이런 거 많이 안 써요. 그래서 저는 믹서를 지우겠습니다. 타임라인을 저는 이렇게 길게 쓰는 걸 좋아해요. 더 상세한 내용들은 다음 시간부터 한번 이 UI, 기본 UI부터 시작해서 컷 편집으로 해서 계속 시리즈로 진행할 테니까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업데이트하는 방법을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